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다우진유전자연구소 대표 황춘홍입니다. 저희는 저희가 그 코로나 때 그 코로나 그 검사 진단 키트를 또 개발해서 판매한 그런 경험이 있는 회사입니다. 그런데 코로나가 백신이 만들어질 때 엠알엔에이 백신이라고 해서 기존에는 디엔에이 백신에서 되게 안정적인데 이 엠알엔에이 백신은 조금 불안정하기 때문에 잘 손상이 됩니다.
그쵸.
거기에 그 리포좀 nanoparticle에다가 이 엠알엔에이를 싸서 백신을 만들어서 어, 백신이 안정적으로 그 세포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하는 그 기술을 저희가 처음으로 예, 두피 제품에다가 앰플에다가 적용을 해서 어, 백에서 백 나노, 백오십 나노미터의 사이즈의 작은 사이즈의 리포좀 nanoparticle에 그 두피에 영향을 주고 두피를 활성화시켜서 탈모를 방지할 수 있고 모발이 나는 음, 그런 다섯 가지 영양소가 그 펩타이드가 들어있어서요.
음. 와. 어, 네네. 어. 음. 어.
저희가 특허 등록이 됐습니다. 아, 그 제품을 예, 개발을 하게 됐고 이게 지금 현재 피부과 병원에서 어, 사용되고 있어서 네네.
와. 네네. 어머. 전문 기관에서도요?
그래서 많이 지금 모발이 나고 있는 제품이라서 지금 뭐 국내뿐만 아니라 말레이시아, 몽골 막 이런 데도 저희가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.
와.
그렇게 많이 그 실효성이 입증된 제품이기 때문에 오늘 또 특히 더 저렴하게 이 엑스포 행사를 예, 맞아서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탈모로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분은 이 저렴하게 제공될 때 빨리 구매하셔서 이게 지금 다른 뭐 타 회사 같은 경우에 오 씨씨 정도 들어있는데 바, 그 바이알 병에 저희는 십 씨씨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더 거의 한 두 달 분량입니다.
어, 그쵸. 네. 오.
그래서 요거 하나, 예, 사서 두 달 정도 사용하시면 정말 획기적으로 모발이 나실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.
두 달 분량.